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4월과 5월 사이에 많이 담그는 오이지를 물없이 황금 비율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준비한 재료는 백오이 50개 준비했습니다. 이 백오이는 가는 것이 좋거든요. 너무 통통하고 한 것은 수분이 많아 갖고 식감이 덜 하거든요. 그래서 좀 길다랗고 가는 것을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포인트, 대추 15개 준비했습니다. 이 대추가 들어가면은 오이지가 개운하고 아삭아삭하면서 진짜 맛있거든요. 꼭 대추를 사용해 보세요. 청양고추, 천일염, 황설탕, 소주, 식초, 물엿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용량은 만들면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백오이 50개입니다. 오이가 좋네요. 오이는 깨끗이 씻어야 되거든요. 이거 씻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 빡빡 씻으면 안 되고요. 살금살금 씻어주면 됩니다. 오이는 이렇게 키친타월로 물기를 제거를 해주세요. 이렇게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를 해야지만 오이지가 무르지가 않거든요. 청양고추 10개 사용합니다. 청양고추는 이렇게 반으로 살짝만 이렇게 나눠주면 되거든요. 그래야지 칼칼한 맛이 나오거든요. 본격적으로 오이지를 담아 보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차곡차곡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3단 정도 넣은 다음에요. 아까 청양고추 있죠? 중간중간에 넣어줍니다. 대추도 중간중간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다시 오이를 차곡차곡 넣어주면 됩니다. 먼저 물엿부터 넣겠습니다. 물엿은 4컵 넣습니다. 그 다음에 소주 한 병 넣습니다. 소주는 이제 방부 효과를 줍니다. 천일염 6컵 넣습니다. 계란컵은 160ml짜리입니다. 총 해서 6컵이면 900g입니다. 소금 6컵 넣고요. 식초 4컵 넣겠습니다. 식초는 호불호가 있어서 적당량 넣어야 됩니다. 많이 넣으면은 신맛을 싫어하신 분들은 또 거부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요. 그거는 취향껏 넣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4컵이 딱 좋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황설탕 2컵 넣겠습니다. 황설탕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됩니다. 네, 다 됐습니다. 이제 오이지 담을 때 진짜 중요한 것은 소금하고 식초입니다. 소금을 적게 넣으면은 오이지가 한 달 정도 지나서 꺼내 갖고 먹어보면은 많이 물러지거든요. 그래서 소금 넉넉히 넣으십시오. 나중에 찬물에다 담가 갖고 짠기를 빼거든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소금은 약간 넉넉하게 넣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식초입니다. 식초. 식초는 호불호가 있어서 취향껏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뚜껑을 딱 닫습니다. 이렇게 뚜껑 닫고 3일 동안 실온에 두면 되거든요. 이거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됩니다. 실온에 두면은 색깔이 노랗게 되면서 맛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루 반 정도 지나서 한번 뒤집어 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위에는 퍼렇고 밑에는 노랗게 맛있게 되고 하니까요. 예, 그것만 유념해 주시면 됩니다. 3일 뒤에 뵙겠습니다. 3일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개봉을 해 보겠습니다. 물 없이 담았는데 오이에 물이 많이 나왔네요. 하루 반나절이 지났을 때 한번 뒤집어 준 거거든요. 이 째가는 통에다가 물을 담아 갖고 누름돌로 사용했습니다. 일단은 통을 드러내고요. 야따, 때깔이 좋네요. 어떻습니까? 기가 막히게 되어버렸네요. 일단은 통이 장 크니까 째까는 통에다가 옮겨 담아 보겠습니다. 씨도 억세지도 않고 요즘 오이가 가장 맛이 있을 때입니다. 입맛 없을 때 먹으면은 다른 반찬 없어도 됩니다. 이렇게 옮겨 담아 갖고 절인 물을 부어주면 됩니다. 너무 이빠이 채우지 말고요. 좀 남겨야 됩니다. 이게 물이 굉장히 많이 나왔네요. 드디어 물없이 만드는 오이지 완성입니다. 대추가 들어가 갖고 개운한 맛이 나고요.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깔끔한 맛, 황금 비율 레시피 알려드렸으니까요. 꼭 한번 해보십시오. 음식점 하시는 사장님들 이렇게 하면은 최고 맛이 될 겁니다. 보관 방법은 바로 김치 냉장고에 넣어 두시고요. 바로 드셔도 되지만 대추가 우려 나오면은 진짜 맛있거든요. 한 달 정도 지나서 드시면은 더 맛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